안녕하십니까, 부사TV의 부사입니다. 이번에 같이 살펴볼 제품은 강남모형입니다. 강남모형, 강남모형, 추억의 강남모형이죠. 강남모형이 원래 금형이 다 좀 괜찮았던 걸로 기억납니다. 좀 깔끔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고, 다만 좀 아쉬운 게 조금 사라졌다는 게 좀 아쉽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400 비스마르크입니다. 요즘에는 아카데미에서 1:350 스케일은 나오는데, 요거는 예전에 나왔던 그거보다 조금 작은 1:400 스케일입니다. 요 박스 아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박스 아트가 상당히 멋지게 그려져 있는데, 파도가 뭐 엄청나게 휘몰아치고 있죠. 휘몰아치고 있고, 대포들이 이제 앞을 보고 있고, 옆에는 이런 식으로 또 미친듯이 파도가 불고 있네요. 이렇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독일군이다 보니까 독일 해군의 이제 배니까 독일 마크가 있네요. 이게 독일 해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독일 마크가 있습니다. 독일 배니까 독일 전함입니다. 옛날에 독일에서 한가닥 했던 비스마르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옆에도 뭐 다른 뭐 호위함들이 있는지 뭐 아무튼 배가 그래 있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멋있게 생겼어요. 뭐 하늘에 여기 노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좀 불구스름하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옆에 보면 이제 가격은 당시에 25,000원입니다. 이게 이제 강남모형 끝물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 제품이 마지막으로 있다가 이제 사라진 것 같습니다. 뭐 일부 강남모형 제품들은 합동과학으로 넘어와서 좀 생산을 했는데 그것마저도 요즘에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까 그 그림하고 똑같죠. 그 다음 여기 뭐 깨알같이 이 제품에 대해서, 제품이 아니죠. 뭐 비스마르크에 대해서 뭐 1940년 어쩌고 저쩌고 막 적혀 있고, 여기 보면 1941년이 어쩌고 저쩌고 여기 7시 30분인지 뭐 적혀 있고, 막 여러 가지 해석하실 분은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laughs> 해석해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지금은 이 영상이 우선이다 보니까 이건 뭐 네이버 스마트 렌즈로 해석하기 조금 시간이 좀 촉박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텔피츠라고, 여기 이제 자매품이죠. 원래 비스마르크가 있으면 텔피츠가 있으니까 테르피츠라고 하기도 하고 텔피츠라고 하기도 하고, 쌍둥이 배같이 요놈이 비스마르크고 요놈이 텔피츠입니다. 여전히 아카데미 과학에서 1:350 스케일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정 가지고 싶으면 그거 구입하면 됩니다.
그다음 비스마르크 제원에 대해서 되어 있고, 길이가 241m. 오, 엄청 기네요. 251m, 뭐 이게 전체 길이가 251m네요. 길이가 어마어마한 녀석인데, 일단 톤수는 뭐 이렇게 5만 톤이 넘네요. 아이고, 아무튼 엄청, 제조는 2007년도 3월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강남모형 공업에서 나온 제품이고, 2007년 3월 제품이고, 그다음에 해외 수출을 할 수도 있는 건지 아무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는 똑같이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이제 강남모형 자매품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매품이 아니고 여기 보니까 이 제품이네. 이 제품이 완성된 모습. 한 번씩 보면 헷갈려 가지고 비스마르크 이 제품이 완성이 되면 실제 모델입니다. 이런 식으로 순간 속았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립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생겼고 생겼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motorize가 빠진 제품이에요. 이게 끝물이다 보니까 motorize가 빠졌습니다. 박스는 이런 식으로 뭐 안에 거치대도 있고, 이게 이제 러너 보호 종이라 띠지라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 게 있고, 보시다시피 엄청 깁니다. 한 60cm 넘는 것 같아요. 길이가 상당힙니다. 지금 줄자가 없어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이게 뭐 배송하다가 데미지를 <laughs> 입었는지 주둥이가 좀 짜부러졌네요. 이거는 뭐 나중에 조립할 때 좀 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파손이 조금 보이네요. 이런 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 펴가지고 도색하면 그만이거든요. 그 다음에 바닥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죠, 양쪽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안쪽에 motorize, 예전 motorize 제품이라고 이런 식으로 건전지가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모터가 굴러가는 그건데 이제 이런 기믹은 다 빠졌습니다. 빠진 제품이라서 조금 아쉽지만 뭐 지금 와서 이거 어디 뭐 띄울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거치대, 하부 거치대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요 두 개를 꼽아 가지고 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전시하는 거죠. 옛날에 이렇게 테레비, 특히 옛날 브라운관 TV 있을 때 그 위에다가 전시를 많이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일 마크, 강남 모형이라고 되어 있고, 독일 이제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갑판 형상도 여기 보면 줄이 짝짝 되어 있어 가지고 나름 뭐 옛날 금형치고는 이만하면 깔끔하다.
뒤쪽에도 이렇게 상부 갑판 쪽 부품들이, 이런 데 보면 다 대포인가 그걸 꼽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면 접착제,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일본에도 수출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본어도 이렇게 같이 적어놨네요. 요게 그거고, 반대쪽에도 뭐 이렇게 핀셋도 있습니다. 메탈 핀셋도 요 찝을 때 뭐 쓰라고 있는 건지 되어 있고, 접착제 관련된 걸 이렇게 뭐 이 제조는 유스타 화학이라고 거기서 만들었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제품 러너를 한번 보기 전에 또 아까 전에 그 박스 아트 이렇게 돼. 원래 이 색인가? 원래 이 색인데 이게 오래돼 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노을이 졌는 건지, 아무튼 여기는 색깔이 좀 노란색, 오렌지 계열로 되어 있네요. 반대쪽에는 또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좀 독특하죠. 옛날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러너를 찝어 가지고 넣어주는 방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러너는 4장이 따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대포 두 발이 여기, 대포 이제 총열이 두 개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그다음에 뭐 별로 다른 건데 깨끗합니다. 보니까 금형 사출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네요. 역시 강남모형답게 지느러미도 별로 보이지 않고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이쪽도 뭐 다양한 무기 관련된 것도 있고 이렇게 디테일이 상당히 살아있네요. 쪼꼬미들. 근데 여기 인형도 있었으면, 인형이 있었으면 엄청 작았겠죠. 아무튼 인형까지 있었으면 너무 많은 걸 바랬는 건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전신은 뭐 깨알같이 대포들이 이래 있네요. 대포들이 옛날 전함들이 원래 그렇지만 사방을 다 쏠 수 있는 대포들이 돌아가면서 다 설치되어 있잖아요. 여기 작은 비행기도 있습니다. 미니 비행기. 비행기도 들어있네요. 비행기가 여기 조그만 게 하나 들어있고, 비행기도 여기 보면 줄이 짝짝 그어져 있고 나름 디테일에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뭐 옛날 제품 치고는 뭐 상당히 괜찮아 보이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그 아까 거치대 관련된 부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통인지 뭐 아무튼 그게 굴뚝 같은 게 있고, 아무튼 나름 깨끗하죠. 역시 강남모형은 하나를 만들어도 신경을 쓴 티가 납니다. 그 보물섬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로보다치. 그것도 강남모형제는 엄청 품질 좋아요. 젤과 꽤 좀 아구가 안 맞고 지느러미도 많고, 미니 보트 이렇게 구명정 같은 게 또 들어있고, 또 조그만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설명서는 뭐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달력도 아니고 기다란 방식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1대400 되어 있고, 일단 강남 모형을 보면 예전에 강남 모형 아예 이 모양이 다르고 요 사각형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 사각형이 되는 게 90년대, 그 다음에 좀 후반 지나면 타원형으로 바뀌고, 근데 옛날 강남 모형을 이렇게 사각으로 되는 걸 보면 그게 이제 먼저 오래된 강남 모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품은 아까 런너 시리즈들이 이렇게 있고, 아까 다 받는 거죠. 그다음에 스크류 조립을 돼 있는데, 이제 이거는 motorize가 빠져가지고 기존의 motorize 관련된 그 설명서랑 조금 변형된 것 같습니다. 아까 장식대는 이렇게 뭐 꼽으면 되고, 스크류도 이제 모형으로 바뀌었죠. 원래 이게 아니고 이제 여기 스크류가 들어가 가지고 모터로 돌아가야 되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motorize 빠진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앞부분 갑판 조립은 이런 식으로 대포를 조립하고, 앞쪽에 이제 닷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건조될 때까지 세로 테이프로 고정을 시키라고 적혀 있습니다. 굳이 먼저 조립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각종 이제 대포들을 이렇게 다 장착을 하죠. 포들을 다 장착을 하고, 요즘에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포를 설치 안 하죠. 그 다음에 갑판에 보면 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고각도 포에 조립해 가지고 각자 취향에 맞게끔 포각을 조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네요. 그 다음에 뒤집으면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105mm, 이게 105mm군요. 105mm라서 이제 또 큼직한 대포를 사용하는 모양입니다. 서치라이트도 있고, 대공포 37mm 대공포도 있고, 무기가 다양합니다. 제가 해군 관련은 좀 약해가지고 해군에 뭐 쓰는지, 더군다나 이것도 옛날 해군이잖아. 독일 해군이다 보니까 진짜 뭐 함선에 관련된 뭐 매니아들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빠릿빠릿 알겠지만, 저는 일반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 같이 그냥 이래 편안하게 보는 걸로 하는 거니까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뭐 댓글 달아주시고, 뭐 실제 뭐 배에 타셨던 분들, 해군들 같은 경우도 뭐 댓글 뭐 감사히 받겠습니다. 뭐 해군에 대해서 알려주는 분들도 있으면 좋겠죠. 함교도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합니다.
꼬마 배가 엄청 귀엽네요. 구명정인데 여기 격납고 위에 뭐 또 구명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서치라이트 받침대도 또 만들고 후부 격납고 조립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저저저 적혀 있네요. 그다음에 함재기, 여기 이제 수직, 아니, 그 뭐고 물에도 탈 수 있는 이런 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수륙양용이죠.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입니다. 뭐 별거 없죠. 뭐 배가 다 그저 그렇는데 이제 이게 은근히 손이 많이 가요. 만들다 보면 배는 또 만들어 놓으면 크기 때문에 이 거치 공간도 문제지만 이런 식으로 비스마르크 한번 살펴봤습니다. 모토라이즈였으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형상은 똑같으니까 별로 뭐 다를 건 없네요. 그리고 제가 강남모형 제품을 소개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강남모형 카탈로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왕 강남모형 그 영상을 찍으니까 한번 카탈로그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가 예전에 구했던 그 강남모형 카탈로그 있는데 이게 이제 하도 이제 저 카피해 가지고 어디 쓰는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제가 일단 닫아놨는데 제 블로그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2000년도, 이게 2000년도 카탈로그거든요. 강남모형 카탈로그. 요즘에는 구하기 힘듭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하비 모델 키트라고 강남모형 2000년, 이것도 2000년 때는 한때 잘 나갔죠. 이때까지 아직까지 강남모형이 상당히 좀 자리를 많이 잡았으니까. 여기 보면 이제 미니카, 강남모형 미니카 기억나시죠? 5,000원짜리들. 2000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22년 전 카탈로그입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옛날 이런 모형집도 있었고 미니카도 있었고, 여기 모형집은 2,000원 이렇게 했네요. 2,000원 이렇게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뭐 다 어차피 이거 뭐 미니카는 솔직히 타미야가 갑이죠. 타미야에서 모든 게 다 뿌려졌으니까 그런 거를 비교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강남 모형제가 있다는 거, 강남 모형이 또 이렇게 다양한 배들도 만들었다는 거 많죠. 여기 보면 이제 뉴저지호도 있고, 그 다음에 미조리호도 있고, 델피츠호도 있고, 그 다음에 비스마르크까지. 요게 지금 25,000원짜리 제품이었잖아요. 2000년도 요때는 22,000원이었네요. 여기 보면 22,000원 적혀있죠. 22,000원이고, 근데 또 희한하게 저기 미조리하고 뭐 얘네들 둘이는 또 25,000원이네요. 가격이 좀 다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겼고, 아마 부품이 좀 더 많이 들어서 그럴 겁니다. 요 녀석들은 지금 합동각에서 나오기 때문에 찾아보면 아직까지 또 매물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 둘 같은 경우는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 옛날 거라서. 요거는 금형이 넘어가지고 했고, 요것도 이거 뭐지? 아무튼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밑에 보면 아까 전에 그거였고, 이쪽에도 작은 이제 항공모함하고 그 다음에 1:800 이제 스케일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 보면 요거는 8,000원짜리들, 주로 8,000짜리. 요즘 아카데미에서도 1:700, 1:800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1대 이게 엔터프라이즈인데 요것도 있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1:400인가 그럴 거예요. 볼까요? 1:600이네요. 1:600 엔터프라이즈호 있었고, 이게 당시에 가격이 안 커지냐? 잠깐만요. 22,000원. 22,000원이네요. 1:600이 22,000원. 1:450인가 1대 얼마인가 있었는데, 1:600도 있고, 그 다음에 항공기들 뭐 다양하게 강남모형 하면 또 항공기도 상당히 많았죠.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뭐 이런 거 좀 큽니다. 요거 1:32 스케일입니다. 이거 비행기로 따지면 제일 큰 스케일이 1:300, 1:32 스케일이죠. 이게 18,000원, 20,000원. 이게 요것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찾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남모형 헬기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이렇게 항공기들이 4,000원, 7,000원 뭐 잔챙이들이 있잖아요. 1:100이고 1:100이 4,000원, 1:72가 7,000원, 그 다음에 4,000짜리도 있고, 뭐 종류가 좀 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 철도 같은 게 있네요. 이게 전기로 가는 철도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무튼 뭐 좀 독특한 이런 것도 실제 본 적은 없는데 당시에는 좀 부잣집 애들이 가지고 노는 그런 기차 하면 다 부잣집 애들이었습니다. 이런 거 뭐 비싸가지고 가지고 놀지도 못했고, 이런 식으로 옛날 전기 꼽아갖고 속도 조절하면서 뭐 기차 지나가고 뭐 레일 깔아갖고 갖고 놀던 기억나고, 그 다음에 에어건 시리즈입니다. 에어건 강남모형 에어건 이제 M16 계통의 그 AR 계열의 이제 소총들이 있고, 뭐 시리 이것도 많이 갖고 놀았죠. 또 베레타 M12S라고 이것도 이제 나중에 합동하고 넘어가가지고 생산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강남모형 이제 에어건들, 베레타나 뭐 스미스하고 뭐 인기 많은 디펜더 시리즈 이런 것들도 여전히 인기 많죠. 뭐 일부 제품들은 뭐 이글 상사로 넘어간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참 그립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금형이 이제 요거 아파치 헬리콥터인데 1:35입니다. 대형 사이즈. 이것도 아직까지도 찾으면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동건 시리즈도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나무로 만드는 우드 제품입니다. 요건 나무 이제 목공 본드로 붙여가지고 만들던 그 제품인데, 그다음에 뭐 다양하게 많았습니다. 이것도 전함도 있고 뭐 비행기도 있고, 그다음에 불도저 같은 것도 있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카데미는, 아니 아카데미가 아니고 저 옛날 강남모형은 성수대교 근방에 이렇게 있었네요. 지금은 사라져서 좀 보기 힘들지만, 아무튼 강남모형 2000년도 카탈로그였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강남모형 비스마르크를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제가 다양하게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모든 사람들 다 크기에 맞출 수는 없지만 최대한 뭐 신제품이든 구판이든 뭐 구해가지고 꾸준히 한번 올려볼 테니까 자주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